안녕하십니까, 호구맨입니다. 아마도 대선 주자로서 어, 이재명의 핵심 공약일 기본소득론을 바탕으로 하는 그 재난지원금의 비선별 지급. 네, 저는 앞으로 이 보편지급이라고 부르지 않고 비선별 지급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보편지급이라는 이 말에는 그게 이제 평등하다는 긍정적 뉘앙스가 내포되어 있는데, 이 비선별 지급은 평등이 아니니까, 네, 그래서 앞으로 보편지급이라고 부르지 않고 어, 비선별 지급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비선별 지급 이야기가 절정에 달한 듯한 그런 한 주였습니다. 물론 이건 현 시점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이랬던 것이고, 뭐 언제가 정말 정점일지는 알 수가 없죠. 네. 논리적인 뭐 반박, 학술적인 반박도, 혹은 뭐 정치적인 아니면 행정적인 지적들도 다 무시한 채 같은 주장을 계속 반복하고 있으니까 뭐 도무지 끝날 기미도 보이지 않고, 이 논란이 언제까지 지속되고 언제가 정말 정점이 돼서 대폭발을 일으킬지 뭐 그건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최근 들어서 어, 이재명 까기 맛집으로 아주 급부상하신, 네, 권순욱 기자님의 유튜브 채널, 뭐 그리고 정치신세계에서 어, 이번 주에, 지난주에 이재명의 반정부지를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수준 높게 잘 짚어주셨습니다. 뭐 그래서 사실 이 같은 소재로 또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 반복되고 뭐 밀도도 훨씬 낮을 텐데 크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이야기 또 하기, 또 하려니까 <laughs> 지겹기도 했고요. 사실 뭐 새로운 게 없, 없으니까. 네. 근데 또 뭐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저희가 쭉 해왔던 이야기들이 뭐 새로운 이야기들을 발굴해서 해왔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뭐 어쨌든 간에 뭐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니니까 이게 옳은 이야기라고 생각한다면은 반복되는 게 뭐가 문제겠냐, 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같은 이야기라고 해도 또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기도 할 거고요. 네. 그런 점을 짚어서 뭐 청취자분들이 들어주시는 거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앞서 썼던 대본들을 싹 다 엎어버리고 새로 준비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그냥 좀 이번 주 논란되는 이야기들에서 벗어나서 그냥 뭐 전반적인 이재명에 대한 인물평이나 그냥 비판들을 해볼까 싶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요. 네. 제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게 그 최초 나이브티비를 시작하면서 가졌던 그냥 뭐 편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 하자 그런 초심에서 좀 제 스스로 좀 어긋나 있었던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결국은 이것도 <laughs> 같은 얘기를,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게 되는 그 이재명의 피곤함, 그게 누적돼서 그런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이제 이게 다 이재명 때문인 거죠. 네. 맨날 같은 소리를 하다 보니까 뭐 저라고 안 지치겠습니까? 물론 청취자분들도 <laughs> 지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어, 이번 주도 이제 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후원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팟빵을 통해서 내 사랑 딱풀님, 음, 문푸사랑 짱짱님, 골드몸님 후원해주셨습니다. 청취자 성원 늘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이제 이재명의 행적은 어, 주초에는 뭐 자신의 입장을 입장에 이제 문푸께서 힘을 실어주신 것처럼 멋대로 왜곡한 거, 그리고 이제 주말에 접어들면서 기재부를 향한 공격의 수위를 아주 심하게 높인 것, 뭐 그 정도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 밖에도 잡다한 뭐 이제 뭐 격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은, 지난주 초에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을 전후해서 이재명이 벌인 거짓과 왜곡은 뭐 대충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십오 일에 이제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어 십팔 일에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이 있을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발표가 있고 나서 십육 일에 경기도에서 십팔 일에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한 이재명의 기자회견이 있을 거라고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에 말이 좀 나왔죠. 아니 이거 무슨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하는데 뭐 하는 짓거리냐, 지금 뭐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냐, <laughs> 뭐 그런 식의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 십육 일에 도청에서 발표가 있고 나서 바로 다음날 다시 또 취소를 합니다. 뭐 대통령 기자회견과 기자회견하고 이제 겹쳐서라고 그 이유를 댑니다. 근데 십오 일에 청와대에서 기자회견 일정을 미리 밝혔는데 십육 일에 자기도 무슨 기자회견 한다고 그랬다가 대통령 기자회견과 겹친다는 핑계를 대는 게 좀 납득이 안 됩니다. 청와대 일정을 그렇게 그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그 일정을 모르고 겹쳐서 일정을 짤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 정말 모르고 그랬다면은 그건 그 담당자 잘라야 되는 거죠. <laughs> 이건 결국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일단 날짜를 던져놓고 간보기를 하다가 비판 여론이 훨씬 세고 이제 자기한테 안 좋게 작용한다 싶으니까 그 걷어들인 걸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뭐 대통령 기자회견 직후에 이제 이재명은 뭐 막 평소에 안 하던 대통령에 관한 막 칭송을 막 해대면서 뭐 백년 뭐 문푸께서 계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 그런 식으로 그런 소리를 하면서 뭐 자신의 직업 이제 뭐 그 자신의 직업 의지를 대통령께서 수용해 주셨다면서 이제 비선별 지급을 할 것이라고 이제 강행 의지를 밝힙니다. 신년 기자회견에서, 기자회견에서 대통령께서 밝히신 재난지원금에 대한 입장은 그동안 수차례 밝히신 바와 뭐 다르지, 다르지 않는데 말이죠. 뭐 모든 게 다 상황에 달려 있고, 뭐 전국민 지급이냐 뭐 선별 지급이냐 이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방역 상황과 방역 상황을 고려, 고려해서 이게 뭐 해나가야 된다. 그 다음에 전국민 지급은 코로나 상황이 다소 완화됐을 때 어, 소비 진작과 전국민 격려 차원으로 논의해 볼 수 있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뿐인데 말이죠. 하... 작년 한 해 동안에 이제 계속 반복되어 온 이 비선별 지급과 선별 지급 논쟁은 그 이낙연 당대표 체제가 들어서고 공수처법 등 시급한 법안들이 통과되고 정리된 작년 십이월 말경부터 조금씩 양상이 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뭐 비선별 지급에 대해서는 민주당, 민주당 내부에서 별다른 반박이 없거나 미미했고, 오히려 이제 그걸 같이 밀어붙이는 식으로 이야기한 경우는 종종 있었죠. 뭐 김경수 지사부터 해서 그래 왔었는데, 어, 십이월 말경부터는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이나 반대에 대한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전까지만 해도 이 비선별 지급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낸 민주당 내부 인사들을 뭐 한번 거론을 해보면은 신동근 최고위원, 뭐 신정현 경기도 의원, 어, 조광한 남양주 시장, 뭐 장덕춘 부천시장 정도, 그 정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목소리가 뭐 에스엔에스상에서나 좀 많이 이제 알려졌지, 그다지 기사화되기, 기사화되어서 이제 크게 목소리가 나간 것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올해 들어서는, 어, 정세균 총리를 필두로 해서 김종민 최고위원도 이제 비판의 목소리를 냈었고, 이낙연 대표도 직접적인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이제 십구일 엠비씨 뉴스데스크에 출연하셔가지고 왼쪽 깜빡이를 켜고 오른쪽으로 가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 워딩 자체는 그 참여정부 때 노무현 대통령을 비판하던 민주당 내부의 그 좌파 세력들이 했던 워딩으로 유명하죠. 하지만은 이낙연 대표의 워딩은 좀 뉘앙스가 다릅니다. 참여정부 시절에 이제 좌우 깜빡이 이야기를 했던 거, 깜빡이 이야기에서 그 좌우는 말 그대로 이념적 방향성을 비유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뭐 좌파인 척하면서 우파의 길을 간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하지만 이제 이낙연 대표의 이 좌우는 논리적으로 어긋난다는 그런 지적입니다. 지금은 거리두기 중인데 소비 진작 차원에서 지역 상품권을 지급하겠다는 건 앞뒤가 안 맞다는 소리죠.
이 말씀이 있기, 저, 있기 하루 전에 이제 이낙연 대표가 민주당에서 주재한 그 비공개 최고위에서 자율적으로 판단하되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을 고려해 시점을 조절하자라는 이제 당의 입장을 정리해서 경기도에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방역 상황을 고려해 시점을 조절하자, 이 방역 상황 고려라는 요 말에 이제 방점이 딱 찍히죠. 이건 좀 이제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보자면은 더 이상 선별과 비선별 어느 쪽이 맞냐는 이야기 자체는 이제 뭐 소모적이고, 중요한 것은 방역 상황과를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 그 문제라는 거죠. 지금은 그러니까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지금까지는 어, 소비진작을 이야기할 단계가 아니라 각자의 생계를 유지하는, 유지시키는데 더 주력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낙연 대표는 이 점을 지적해서 왼쪽 깜빡이를 켜고 오른쪽으로 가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그 경기도의 비선별 상품권 지급 방침을 비판하신 거죠. 그런데 또 이제 이 말을 두고 뭐 노무현 대통령을 공격했던 워딩을 그대로 썼다고 이낙연 대표를 비판하는 멍청이들이 있습니다. 정작 그 워딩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공격한 건 뭐 당시에 민주당 당 안팎의 그런 좌파 세력들, 당 내부에서는 이제 정, 뭐 정동영으로 대표되는 반 노무현 대통령 세력들이었고, 그 정동영 세력의 회장, 그러니까 정, 정동영 팬클럽이었죠, 당시에. 그 정통들의 회장이 이재명이었는데 말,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이낙연 대표는 그 당시에 어처구니 없었던 그 노무현 대통령을 향한 공격을 그대로 되돌려준 거라, 되돌려준 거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걸 정말 염두에 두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것도 이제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을 향한 그 좌우 깜빡이 비유는 상당히 애초에 말이 안 되는데, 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은 좌파가 아니시니까. 하지만 이 비유는 훨씬 적합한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어서 이십 일 이재명은 이제 이재명이 원래 그 십팔 일 하려고 했던 그 연기된 기자회견을 이십 일 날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비, 그 온라인 기자회견을 합니다. 이 비선, 비선별 그 지급을 주제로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남의 집 불구경, 물난리 구경, 싸움 구경은 재미있지만 없는 싸움 만들어서 구경하려고 안 했으면 좋겠다. 하, 참, 참, 하, 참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이 말도. 불구경, 물구경, 뭐 싸움 구경이 재밌다는 이거는 이 인식 자체가 이건 뭐 사실 저기 속된 표현으로 많이 쓰긴 합니다만은 이게 공식 석상에서 이렇게 비유랍시고 던질 만한 표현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김종민 최고위원과 이제 이낙연 대표의 지적에 대해서도 뭐 그 입장을 이해하고 수용한다, 뭐 그런 식으로 이재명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서도 이제 비선, 비선별 상품권 지급은 하겠다라고 또 그렇게 의지를 표명하기도 했고요. 다만 이제 뭐 입장을 수용한다, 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뭐 지급 시기는 방역 추이를 고려하겠다고 밝혔, 밝혔으니까, 그러니까 당장 뭐 언제 지급하겠다라고 못 박지는 않았다. 방역 상황을 지켜보고 지급하겠다라고 일단 여지를 두긴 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뭐 십만 원씩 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하지만 일단, 일단 뭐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많이 한심했, 이걸 한심하다고 이야기하기도 못하고 참 이 없는 싸움 만들어서 구경하려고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는데 이 말을 뭐라고, 뭐라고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과연 없는 싸움인지 구경하길 바라지 않는 것인지 저는 둘 다 의문입니다. 요 말 해놓고 불과 사흘 뒤에 페이스북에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목이, 제목이 아주 독합니다. 집단 자살 사회에서 대책 없는 재정 건전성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페이스북 글입니다. 아주 이제 그 이목 끌기는 좋죠. 선정적입니다. 제목이. 어뷰징, 어뷰징 기사 쓰는 그 기레기지 시키면 아주 잘할 것 같은 그쪽으로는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재명이. 그냥 그 정치 하다가 나가 떨어지면은 어디 언론사 취직해가지고 저는 어뷰징 기사 쓰면은 뭐 먹고 사는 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변호사질은 잘 못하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이제 요 제목은 그 이천십구 년 하준경 한양대 교수의 칼럼에서 칼럼을 인용한 겁니다. 이제 그 칼럼은 또 이제 당시에 한국의 저출산 추세에 대해, 추세에 대해서 아이엠에프 총재가 집단 자살 사회라고 이제 비유한 것을 인용한 그런 칼럼입니다. 공교롭게도 이 하준경 교수는 이십삼 일 날 이날 밤에 케이비에스 심야토론의 패널로 출연을 합니다. 이 심야토론이 뭐였냐 하면은 이제 신년기획 이낙연 대표에게 듣는다라는 방송이었죠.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것, 이, 이것도 이제 무슨 토론이라고 불러놓고 이낙연 청문회 한 거 아니냐, 왜 이렇게 세 명이서 삼 대 일로 공격적으로 이제 그렇게 무슨 진행을 했냐, 그런 식으로 비판을 많이 듣는 방송인데, 저는 뭐 그 점에서는 음, 결과적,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뭐 꼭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 전에, 그 전주에 있었던 그 이재명 불러다가 심야 토론에서는 이 대담 프로라 거의 대, 대담 수준으로 그냥 정부 비판적인 이야기가 오, 오갔는데, 그 토론에서는 이재명이 돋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이재명을 중심에 두고 이 얘기를 꼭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지난주 요, 요 심야 토론 같은 경우는 이낙연 대표를 두고 그 사회자인 정관용까지 가세해서 세 명이서 계속 공격적인 질문을 퍼부어댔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낙연 대표가 이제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잘 하셨단 말이죠. 그럼 결국 그 토론으로 돋보이게 되는 건 이낙연 대표가 되는 거니까, 뭐 저는 결과로, 결과적으로는 이 토론이 나쁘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이 하준경 교수가 이날 요 토론에 이제 패널로 참석했는데, 출연했는데, 그래서 이재명이 이 교수의 칼럼을 인용해서 이렇게 페북글을 선정적으로 써댄 것인지, 그러니까 이게 그 노린 건지 그냥 공교로운 것인지는 뭐 그건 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참 공교롭다. <laughs> 노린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의심해 볼 만한 여지가 있다는 거죠. 이 칼럼에서 이제 뭐 한국 사, 한국 사회의 저출산 문제, 뭐 이제 고령화로 나아가는 추세, 이런 것들을 지적을 한 건데, 그게 중요한 사회 문제인 게 맞고, 당연히 이제 그러, 그러니까 행정에 있어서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고려해야 될 대상이긴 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는 결국 이제 노후 대책의 상당 부분을 사회가 책임져야 되며, 그것도 갈수록 줄어들 뭐 근로소득세 같은 주요 제, 주요 세금 재원을 예측하면서 이제 사회가 책임지는 방안을 늘려가야 되는 거죠. 이게 뭐 당장 신문에 비선별적으로 뿌려가지고 해결될 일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식의 문제의식은 좀 뭐랄까 사람을 너무 도구화시키거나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이건 이제 뒤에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기재부가 그래서 또 예산을 안 풀고 있냐면 그것도 아니고, 다만 이재명이 주장하는 방법과 다른 방향으로 지속 가능한 방안을 최대한 찾아서 여느 때보다 확장 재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없는 싸움 만들어서 구경 안 해, 구경하려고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글 써놓고 페이스북에 모두 다, 다들 볼 수 있는 페이스북에 글 써놓고 기사화까지 되는데, 그거 뻔히 알면서 이렇게 글 써, 글 쓰면서 지금 싸움 일으켜서 구경하라고 글 쓰고 있는 게 대체 누굽니까? 이 집단 자살 사회에서, 사회에서 대책 없는 재정 건전성이라는 요 글에는 정치의 온갖 후진성이 다 축약되어 있습니다. 공포 마케팅, 그 다음에 분열과 대립을 조장하고 심화시키는 그런 의도, 그 다음에 정치 혐오 유발 등등.
이게 그 군부 독재의 후예들이 대중을 기만하고 우민화시켜서 통치를 공고히 해왔던 공작정치의 언어입니다. 이게 바로 divide and rule이죠. 김어준이 즐겨 말하던. 이재명이 그런 결과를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간에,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았고 그냥 그저 몸에 배인 습성이든 간에 이게 이재명의 수준입니다. 군부 독재의 후예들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차별점이 없습니다. 이 말에 대해서 의외로 원희룡 제주지사가 되게 거세게, 거세게 반박을 했는데, 그 점에 있어서는 이재명보다 원희룡 제주지사가 오히려 더 선진적입니다. 일반적인 상식에 부합합니다. 이십사일 이제 이재, 원희룡 도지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재정 건전성이 집단 자살을 방치하는 것이라고 비난했는데, 이 정도면 이건 토론이 아니고 협박하는 거다. 토론하자면서 기재부에게 반박해보라며 일부러 고른 표현이 집단 자살인데, 이 언어의 상대방은 홍남기 부총리나 정세균 총리만이 아니라 지휘계통으로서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집단자살, 집단자살 방치를 반박해보라고 공격한 거다 라고 원희룡 도지사가 지적을 했습니다. 이 원희룡 도지사의 이 글이 뭐 다른 정치적 노림수가 충분히 있겠죠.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도 틀린 말은 전혀 아닙니다. 뭐 이어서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쓰기를, 글을 이어나가기를, 이재명 지사가 인용한 집단자살 사회는 결혼을 안 하고 사회를 안, 아이를 안 낳으면 성장률이 떨어지고 재정이 악화되는 악순환에 들어서는데 이게 집단자살 아니겠느냐라고 한 우리 사회의 저출산에 대한 아이엠에프 전 총재의 표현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이 총재의 표현에 이제 표현에 대해서 이제 평을 하기를, 저는 저출산이 집단자살이라는 표현에 동의할 수 없다. 결혼과 비혼, 임신 및 출산 육아는 자신의 인생에 대한 선택이고 전략. 국민을 인구 늘리는 보-, 도구로 바라보거나 저출산 문제가 마치 국민이 집단자살이라는 비극적 선택을 해서 생긴 것처럼 몰아가는 프레임에는 결코 동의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이거 놓고 보면은 원희룡 도지사가 이재명보다 훨씬 진보적이죠. 이 원희룡 지사가 지적했듯이 저출산 고령사회를 집단자살로 표현한 데에는 사람을 그저 이제 인구 늘리는 도구 정도로만 바라보는 비, 비인권적인 그런 관점이 깔려 있습니다. 저출산이 사회의 선-, 사회의 선택이라면 이걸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도 물론 이제 중요하게 다뤄줘야겠지만은 이 자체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라는 문제도 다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출산은 개인의 선택들이 모여져서 이루어진 결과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건 개인의 선택의 문제이기도 하고 자유의 문제이기도 한 겁니다.
참 이렇게 보면은 그 독재의 후예라고 할 수 있는, 군부 독재의 후예라고 할 수 있는 국힘당의 대선 예비주자보다도 이재명이 더 후진적이라는 얘기입니다. 한편 이제 이십삼 일 심야토론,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 페이스북 글을 올린 그날 밤에 있었던 심야토론에서도 이낙연 대표도 이제 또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 재정은 화수분이 아니다라는 홍남기 부총리의 발언에 대해서 이 지사와 이제 정세균 국무총리가 이제 공격을 했죠. 거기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곡간지기를 구박한다고 무엇이 되는 게 아니다. 독하게 얘기해야만 선명한 것이냐라고 이제 이낙연 대표가 이제 반문을 하신 겁니다. 지금 단계에서 재정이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은 틀림없으나 고과는 언젠가 쓰기 위해 채워지는, 채우는 것이고, 이런 문제는 당정간 얘기할 일이지 언론 앞에서 비판하고 다니는 것이 온당한가? 뭐 하물며 같은 정부인데 같은 정부 내에서 이러는 게 자신은 좀 의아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난지원금 그 비선별 지원에 대해서도 언젠가는 필요하지만은 지금은 좀 빠른 것 같다. 연말에 또 코로나 위기가 올 수 있다고 방역당국이 말하는데 지금 그렇게 이제 비선별 지급으로 소진을 해버리고 나면은 그때까지 버틸 여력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낙연 대표의 그 저기 심야토론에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뭐 제가 더 이상 보탤 말이 없습니다. 어, 뭐 이낙연 대표를 지지하는 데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다른 이유들 다 제쳐두고서라도 이 코로나 시국의, 시국의 재정 정책에 관한 입장 하나만 놓고 봐도 저는 이낙연 대표를 지지합니다. 음, 저희가 그동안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와 한치도 다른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 이재명의 연일 계속되는 언플에 이제는 허경영까지 이제 한마디 보태는 그런 이제 웃지 못할 상황까지 연출되고 있습니다. 음, 한국경제 이십사 일째 기사인데요. 야, 이재명 허경영 맹공, 허경영도 이재명이 나 따라해 라는 제목입니다. 이, 여기서 이 기사에서 인용한 것 자체는 지금 최근에 한 말이 아니고 작년, 작년 뭐 그 일, 사분기쯤에 한 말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허경영 대표는 김경수 경남지사와 이재명 경기지사 등이 전국민 재난 기본소득 백만 원 지급을 주장하자 어설프게 나를 따라하지 말고 그냥 허경영을 대통령 시켜라 라고 했다 라고 기사에서 이제 언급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참, 민주당 당원으로서 이건 참 쪽팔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뭐 지난 지지난 대선 때나 그럴 때 보면 허경영은 늘 저쪽 지금 이제 국힘당 계열 그쪽 후보들이랑 많이 비교가 되곤 했는데, 하, 민주당의 유력 대선 주자라는 사람이 허경영이랑 비교당하고 허경영한테 저런 소리 들어도 제대로 반박도 못할 수준이니 하, <laughs> 참 뭐 쪽팔리고 그냥 실없이 웃지만은 사실은 이건 되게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한편 음, 그 이제 그동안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말씀드려왔던 이 경기대 기숙사 관련해서 심층 취재한 기사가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이게 이제 월간조선 이월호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게 저기 오프라인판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온라인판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이슈 추적, 어, 경기도의 경기대 기숙사 생활치료센터 지정, 코로나십구 핑계로 대학생 내쫓은 도지사라는 제목의 이제 기사입니다. 이 뭐 기사 내용 자체는 그동안 청취자분들께서 따라가셨던 내용에서 크게 새로울 건 없습니다. 그러나 경기대 학생회 측, 어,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의 목소리를 지면에 싣고 있다는 점에서 저번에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그 메트로의 기사와 더불어서 이 문제에 있어서 가장 균형 잡힌 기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 살다 보니까 이제 월간조선 칭찬할 일도 다 생기고 그렇습니다. 이게 다 이재명 탓입니다. <laughs> 이 기사에서 이제 그동안 알려진 것 이외에 추가된 내용이 있다면은 그 경기도청이 이제 비판의 목소리에 대해서 뭐 행정적, 사법적 절차를 취-, 진행하겠다고 이제 엄포를 놓은 것에 대한 후속 취재인데요. 뭐 결과적으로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형사고발이 진행 중이긴 한데 고발 주체에 대해, 대한 실체는 아직 밝힐 것이 없다고 도청이 발-, 도청이 말했습니다. 고발 주체에 대한 실체가 없다는 거는 그 당시에 무슨 외부 세력이 있네 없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그렇게 말한 근거가 없다고 스스로 자백한 겁니다. 그냥 단순한 그 당시 비열한 정치 공세일 뿐이었다는 거죠. 하, 참, 참 진짜 <laughs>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화를 안 내고 욕을 안 내, 욕을 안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데 이제 그, 그 이유가 어, 뭐 화내고 욕하는 건 청취자분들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그렇게 그러, 그렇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 거는 뭔가 제 감정을 강요하는 것 같아, 같아 보이기 때문에 가급적 안 그러려고 합니다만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아휴, 뭐 이렇게 지난 한 주도 참 많은 말들이 오갔고 많은 그 꼴보기 싫은 그런 모습들이 연출됐습니다. 이재명을 중심으로 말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정말 그 이재명에 의한 피로가 막 푹 쌓여가는 게 저는 이렇게 몸으로 느껴집니다. 정말 물리적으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게 뭐 단순히 이재명 때문만 아닐 수도 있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바깥 출입을 극도로 자제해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렇다고 해도 점점 나아져가는 방역 상황을 또 지켜보면서 그래도 기운을 내야겠죠. 녹음실 녹음이 좀 재개되고 하면은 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왔다 갔다 할 일이 생기니까 좀 나아지겠지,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뭐 제가 집에서 잘 안 나간다고 이렇게 힘들다고 하지만은 방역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분들 생각해서라도 네, 뭐 힘들다고 징징대지 말고 어, 잘 버텨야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는 좀 더 나은 한 주이길 바라봅니다. 그렇게 되겠죠. 방역 상황도 점점 나아지고 있으니까. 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